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 주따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매수한 종목 초록뱀 미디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SBS 펜트하우스를 제작한 업체인데요. 최근 SBS 펜트하우스 2의 시청률이 25%를 돌파하면서 히트를 한 드라마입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올인과 주몽 등을 제작했었는데요. 드라마 기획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OTT 서비스가 증가하면서 초록뱀 미디어도 뉴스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요. 작년보다는 올해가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최대 실적을 기대하고 있고 BTS 관련 드라마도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드라마와 콘텐츠를 제작하는 기업이고 지상파 3사와 종편 등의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주몽과 올인 등의 드라마가 있고요. 주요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방송 프로그램이 51%, 외식이 41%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뉴스인데요. 쿠팡과 100억 원 어느 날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입니다. 쿠팡에서 OTT 서비스를 출시를 했는데 그 첫 번째로 초록뱀 미디어와 계약을 체결한 것 같습니다. 올해 화제 드라마는 모두 제작이라는 내용인데요. 초록뱀에서 올해 출시하는 드라마를 보면 펜트하우스 3와 BTS 드라마 등이 있습니다. 올해 최대 실적을 예상한다는 내용입니다. 초록뱀 미디어의 월봉 차트인데요. 2017년부터 현재까지 주가는 오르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초록뱀 미디어의 기업 분석 자료인데요. 시가총액은 3,370원, 배당은 하지 않는 기업이고 2020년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PER와 ROE는 마이너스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124%, 유보율은 108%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를 보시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2020년까지는 좋지 않았었고요. 2021년은 추정치이지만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초록뱀 미디어는 전년까지의 실적은 좋지 않은 편이지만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증감률 추이인데요. 20년까지는 좋지 않았지만 21년에는 우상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ROE, ROA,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2020년에는 좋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년에는 현금 창출이 되진 않았지만 21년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돌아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부채 비율이 100%를 넘긴 하지만 크게 높지 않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판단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거래한 내역인데요. 3월 4일에 850주를 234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4월 14일에 절반인 425주를 2,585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현재는 50%인 425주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실적보다는 올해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매수를 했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게 된 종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